너라도 스마트폰 아니고 또 찍고 있나?
응.
야, 무슨 하더라, 야, 우리.
그냥 자연스럽게 걸어와.
아, 누구한테 찍어 한번 찍어주라 그러자.
그래, 좀 이따 하자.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자연스럽게.
아, 뭐, 야, 이상한 거 올리지 마.
장안구는 김은별을 사랑한다.
진짜 하지 마.
사랑한다.
야, 그런 거 하지 마.
유하나도.
유하나도 사랑한다.
사랑한다. 사랑한다. 차지하도. 차지하도 사랑한다.
사랑한다.
절대 못 올리겠다.
인간적으로 그러지는 말고.
그럼 또 이 부분만 잘라볼 거야. 저런 거 연구한 거 봐. 컴퓨터 사용법.
영화 감독이나 할까?
니 그걸로 영화나 찍어라.
불금영화 찍어, 불금영화.
스마트폰으로 찍는 영화도 있잖아. 그 박상민 뮤직비디오 스마트폰으로 촬영했잖아, 이번에.
야, 덥다. 어디 그늘 없어?
그러니까. 화장실 갔다 올까?
어, 나 오줌 마렵다.
어딘데? 화장실.
여기 화장실 있잖아.
저 화장실 가는 것도 찍어줘.
계속 찍을 거야. <laughs> 화장실까지. 화장실 가자, 안 갈래? 저기서 펴라. 저기 그늘 있다.
담배 못 펴. 뭔 귀신 있는 것도 아니고.
아, 여기도 해놨다.
영화 감독 나셨네. <laughs> 니
존나 더러운 춤 춘다.
뭐가 더러운데?
장안구 외로운 것 같다 진짜.
지가 하면 깨끗하고.
서울에서 이런 거 보고 있는 것 같다. 우리 찍어갖구나.
혼자 보고 좋아해야지.
아,
서울에서.
친구들 보고 싶은데 다 보고.
어.
친구가 없다 이러면서.
그렇지.
남의 거 몰래 촬영하면서 들키면 아 이거 보고 있었는데요? 막 이러려고.
지하철 타고 가다가 이제 막 몰카 찍다가 걸리면은 이제 <laughs> 바로 넘겨, 니네 거 넘기려고 이거. <laughs> 예전 생각나서 보고 있었다고.
너 화장실 있어?
정태 와봤네?
누구랑 와봤나?
야, 앞에 상대라.
정현이?